오빠,
어?
나 물어볼 거 있는데. 아, 아니다. 아, 오빠 기분 나빠할 것 같아.
뭐야? 아, 기분 안 나빠. 얘기해.
아니, 오빠가 앞으로 하는 거는 되게 잘하잖아. 뒤로 하는 걸 왜 이렇게 못해?
뭐? 뒤, 뒤, 뒤로 하는 거 못한다고?
뒤로 하는 거 너무 못해. 아니, 솔직히 오빠가 앞으로 하는 거는 진짜 막 리드미컬하게 너무 잘하거든? 아, 뒤로 하는 거 너무 못해.
아, 사람들 있는데 그런 얘기를 들리게 해.
뭐가. 아, 난 솔직히 앞으로 잘하는 남자보다 뒤로 잘하는 남자가 더 좋단 말이야. 왜?
야, 그 자존심 상하게 그런 얘기를 하냐?
아, 뭘 자존심 상해, 연인끼리. 오빠 뒤로 하는 거 연습 좀 하면 안 돼?
아, 뒤로 하는 걸 뭐 어떻게 연습해?
아, 말 나온 김에 지금 가서 뒤로 하는 거 연습하자.
지금 뒤로 연습하자고?
지금 가서 뒤로 하는 거 연습하자고.
너 뭘 말하는 거야?
후진 주차. 오빠 전면 주차는 잘하는데 후진 주차 너무 못해. 진짜 나보다 못하는 것 같아.
아, <laughs> 아, 너, 아 주차 말한 거야? 아, 그치, 나, 나 후진 주차 못해.
오빠 무슨 생각하는 거야?
나? 주차 생각했는데? 왜?
어, 얼굴이 왜 빨개지는데?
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, 어이가 없네.
어? 이상한 생각했지?
아니, 그게 아니라, 야, 너는 왜 주어를 빼놓고 이상하게 얘기를 해?
아니, 오빠는 주어를 빼고 말해도 왜 이상하게 생각을 해?
하, 진짜.
어이가.
알았어, 뒤로 하는 주차? 응, 뒤, 아, 뒤로 하는 후진 주차라고 얘기해줘.
뒤로 하는 거 연습 좀 해.
뒤로 하는 거라고 하면 좀 이상하잖아.
아, 알았어.
알았어, 연습할게, 뒤로 하는 거.
아, 그리고 오빠 있잖아.
응.
아, 진짜 이건 아니다. 이거 말하면 오빠 진짜 화낼 것 같아.
아, 나 이렇게 진짜 얘기하다가 끊는 거 제일 싫어해. 빨리 얘기해.
화내지 마.
화 안 내.
오빠 삼 센티미터지?
응? 야, 이, 뭐, 뭐가 삼 센티미터야?
아, 그거
그거?
삼 센티미터잖아.
아니, 그, 그게 뭔데?
오빠가 아무리 한다고 해도 너무 느껴지지도 않고 티도 하나도 안 나. 어?
아이씨.
아니, 나는 작은 남자보다 큰 남자가 좋은데 오빠는 이 작아도 너무 작으니까, 어?
야, 손으로 그렇게 하지 마.
이렇게 너무 작잖아. 차라리 삼 센티미터가 말이 되냐?
쳐다보잖아.
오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이렇게 할 거면 두꺼운 거라도 좀 사서 끼던가.
두꺼운 걸 사서 끼라고?
그래, 티가 하나도 안 나. 안 느껴진다니까.
너 뭐 말하는 거야?
너 키높이 깔창. 왜 손이 왜 거기가 있어?
<clears throat> 아, 그냥, 아, 뭘 거, 아, 아, 깔창, 깔창 말하는 거였어?
무슨 생각한 거야? 와, 너 다른 거 생각했지 또.
야, 나도, 아, 야, 깔창 생각했어. 내 깔창 삼 센티미터인 거 어떻게 알아? 아, 어떻게 알아?
말, 말 더듬지 마. 어제 식당에서 신발 벗을 때 봤지.
껴도 티 안 나?
그래, 이왕 낄 거면은 좀 두꺼운 거 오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짜리 끼라고.
아, 손 자꾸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표현하지 마.
괜찮으니까. 두께가 이런데 어떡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리고 자꾸 왜 얘기할 때 주어 빼놓고 막 이상하게 얘기를 해.
아니, 주어를 뺐는데 오빠가 왜 이상하게 생각을 해.
아, 진짜. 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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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음란마귀다 내가.
너 진짜 왜 그래?
알았어, 내가 너 말대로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짜리 두꺼운 거 껴서 티 나게 할게. 깔창. 아휴.
오빠, 이제 뒤로 하는 거 연습하러 갈까?
하나야, 제발 부탁인데 주어를 좀 포함시켜줘.
응?
뒤로 하는 후진주차 연습하러 가자 이렇게 얘기하면 예쁘잖아 말이.
나 후진주차 얘기한 거 아닌데? 진짜 뒤로 하는 거 연습하러 가자. 아, 왜 어제 우리 연습한 거.
아, 그 쪽팔리게 다 소문내고 하냐?
어, 오빠 뒤로 잘하는 척하면서 하나도 못했잖아, 진짜. 빨리 가서 연습하자.
어딜 가서 연습을 해 뒤로 하는 걸.
아, 지금 가야 돼. 수영장 문 닫힌단 말이야.
수영장을 왜 가?
배영 뒤로 하는 거. 오빠 나보다 잘하는 척하면서 계속 물에 꼬라박히고 진짜.
아, 아, 아 배영.
또 이상한 생각 있지?
배... 아니야, 나도 우리 어제 배영 뒤로, 그래 뒤로 하는 배영 연습했잖아. 나 기억나, 기억나.
그래, 뒤, 뒤로 하는 거 이거 연습하러 가자고.
아, 그거 그거 말한 거야.
야, 너 얼굴 진짜 빨개졌어.
<laughs> 야, 너 왜 자꾸 주어 빼고 이상하게 얘기를 막 뉘앙스를 이상하게 풍겨.
오빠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아.
알았어, 다음부터는 주어를 제발 포함시켜줘 말해줘. 내 부탁이야.
알겠어요. 자, 그럼 우리 뒤로 하는 거 연습하러 가면서 뒤로 하는 거 연습하자.
뒤로 하는 후진주차 뒤 깔창이라고 얘기하라고 얘기하라고.
아, 빨리 와. 삼 센티미터야.
깔 깔창이라 얘기를 하라고.
아, 빨리 와. 삼 센티미터.
야, 야, 야.
삼 센티미터. 진짜 삼 센티미터인 거 아니야?